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베라체인이 최근 육 일 동안 벌써 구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거래량도 지금 가장 많이 터지고 있는데 작년 이월 달에 신규 상장된 이후에 벌써 일 년 가까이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다가 거래량을 좀 가장 많이 터뜨리고 있죠. 자, 이것은 바로 고래들이 다시 재입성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상승 흐름의 초입 구간으로 본격 진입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베라체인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어, 지금 기술적인 관점에서도 이 노란색 선이 하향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십일 선이자 볼린저 밴드 중단선이기도 하고 또 아래, 어, 위쪽에 검은색 선은 육십 일 이평선입니다. 자, 코인판에서는 이 두 이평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골든크로스를 만들 때마다 굉장히 강력한 시세 분출이 나오곤 하기 때문에 자, 이제 벌써부터 지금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수일 안으로 골든크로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더욱더 강력한 시세 분출을 예, 만들어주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베라체인에 대해서 우리가, 어, 좀 절대 관심을, 어, 놓쳐서 안 되시는 부분이고, 다만 현재 단기적으로 좀 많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라도 개미털기 작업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어, 시가총액이 지금 이천억 원대밖에 되지 않는 굉장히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고래들에 의해서 완전히 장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장단점이 있는데 우선 고래들이 언제라도 시세 분출을 해 나갈 수 있지만 우리 개인들의 추격 매수가 많이 쌓이게 되면은 언제라도 개미털기 작업을 하면서 변동성을 크게 크게 만들면서 랠리를 펼쳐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장대 양봉에 절대 현혹돼서는 안 되시고 우리는 분봉 차트 속에서 안전한 맥점 자리를 공략해 주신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에 따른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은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좀 더 안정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물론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피씨 전용 링크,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지금 전 세계 여러 거래소에 다양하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세계 최대 거래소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 이제 어느 정도 검증이 완료된 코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특징적인 부분은 바이낸스보다도 우리 업비트 거래소의 비중이 가장 높습니다. 자, 팔 대 오십이, 여섯 배가 넘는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자, 이것은, 어, 이 베라체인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우리 김치 프리미엄이 충분히 작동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최근 상승 흐름도 사실 우리 국내 투자자들에 의해서 많이 주도가 된 것이죠. 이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것은 우선 투자 심리를 자극해주게 되면은 군중 심리가 작동하게 되고 이것은 강력한 매수세를 불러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과거에도 이렇게 김치 프리미엄이 묻어 있었던 코인들이 어, 크러스틀 코인과 하이파이 코인 등 여러 가지 코인들이 있었죠.
최소, 최소 천 퍼센트 이상 급등했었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이제 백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이 굉장히 무궁무진하게 열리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차적인 목표가로는, 어, 하락했을 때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형성됐었던 이천백 원대이고, 이 구간을 넘어서게 되면은 그 저항선이었었던 이천, 어, 사천삼백 원까지 우리가 목표가를 삼아갈 수가 있겠고요. 또 여기까지 돌파하게 되면은 육천 원, 만 삼천 원까지도 충분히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선 일 차적으로는 이천백 원을, 어, 넘어서는가, 이것이 가장 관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넘어서게 되면은 이제 고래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랠리를 이제 펼치겠구나, 이런, 어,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래들에 의해서 완전히 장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변동성은 언제라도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중을 한 번에 절대 몰빵해서 실어가시면 안 되시는 거고, 이 분봉 차트 속에서 비중을 좀 나눠가면서 함께 공략해 나가실 거고요. 또 투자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한 번에 급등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기 고점 신호가 발생했을 때는 우리가 과감하게 물량을 좀 덜어내셔야 됩니다. 보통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추가 상승을 기대하면서 고점 신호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추격 매수를 하게 되죠. 그러면 추격 매수했던 결국 조정을 통해 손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기 고점 신호가 나타났을 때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미리 덜어내고, 눌림목이 출현했을 때는 공포에 질려서 모두 다, 어, 매도를 할 때 오히려, 오히려 이 덜어놨던, 덜어놨던 비중을 다시 실어가 주는 거죠. 이것을 바로 비중 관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비중 관리를 해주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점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부, 외부에서 자금을 융통하지 않아도 수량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게 되고, 또 이 과정의 평균 단가도 안전하게 관리가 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런 것을 하는 이유는 이 투자를 하다 보면은 갑작스럽게 외부적인 악재가 출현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패닉 셀을 하게 되죠. 우왕좌왕하게 되면서 남들이 다 던질 때 함께 던지는 매도하게, 어, 매도를 하면서 오히려 새로운 수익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비중 관리를 통해서 우리는 항상 일정 비율의 현금을 확보해 주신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런 외부적인 악재가 갑작스럽게 발생했을 때 우리가 털리지 않으면서 오히려 보너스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으로 삼아갈 수 있다는 걸 여러분께서 꼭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베라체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수익 구간이 굉장히 많이 무궁무진하게 좀 열리고 있는 상황이고, 거래량도 지금 상장된 이후에 가장 역대급으로 많이 터졌습니다. 이제 고래들이 본격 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저점 매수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아, 이 매수와 매수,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해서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여러분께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 파일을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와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하루 십 분 정도 꾸준히 보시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다 보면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투자에서는 이 비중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좀 더 수익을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할 수 있는지, 이러한 방법들과 스킬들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쌓이시게 될 거고요. 자, 그렇게 중급 이상으로 실력이 쭉 올라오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바로 여러분만의 평생 자산이 되는 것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고요. 현재 소통방에서는 모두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내용을 보시다가 음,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이십사 시간 계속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리플 외에도 물려있거나 궁금하신 종목들에 대해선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아침마다 시황 분석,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물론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거 전혀 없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고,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